잠깐 보고 와도 안 돼? 오, 뭐야! 그래, 역시 한번 나갔다 와야 한다니까? 그래서 오늘 유희왕 마스터듀얼 일월 구일 신규 업데이트가 되는데 하나씩 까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예고 secret pack 갱신. 이월 육일에 secret pack을 갱신한다고 하네요. 히어로 비긴즈의 수록카드, 올해카드 엘리멘트 히어로 네오스를, 아, 네오스가 이제 안 나온다고 하는 거구나. 네오스가 이제 히어로 비긴즈에서 안 나온대. 그리고 진자의 마술사의 수록카드를 갱신하였습니다. 올해카드 오드아이즈 펜듈럼 드래곤, 그리고 별을 새기는 마술사. 근데 별을 새기는 마술사는 스트럭처에서 팔아가지고 그 마술사 팩 있지 않나요? 얘였나? 어, 여기서 팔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 나오면 사실 손해잖아. 그러니까 이거 아마 스트럭처에서 줄 것 같아. 이제 오드아이즈 펜듈럼 드래곤도 그럼 뜬다는 거네요. 그리고 엘리멘트 히어로 네오스도. 그럼 이제 메인으로 갑시다. 결정 영역의 침식자 등장. 와! 엘드리치와 티스티나 팩이 나온다고 합니다. 무려 엘 레이 콘키스타 엘드리치와 티스티나, 피에마, 반신, 그 다음에 신링크 엑시즈 몬스터를 준다고 하네요. 너무, 너무 좋잖아. 그리고 이 secret pack은 기간 한정으로 한 팩이 무료. 먼저 뽑아보자. 뽑아볼까요 한번? 뭐 기대는 안 해. 진짜 안 주네. 좀 서럽다. 다음 신규 selection pack 드래곤즈 리인카네이션 등장. 근데 왜 팩 이름이 리인카네이션이야? selection pack은 다양한 테마의 카드 및 단일 카드도 강력함을 자랑하는 카드 중 확장성이 높은 수록 라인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추천 카드는 라이트너 드래곤 다크니스, 그다음에 멸망의 어둠 베이로스, 데카네르고 발드라스, 드라이트론 메토니스, 마루차미 후아로스. 그래서 총 다섯 개 나오긴 했는데 아마 이거 말고도 다른 카드가 보면 많이 있을 겁니다. 한번 보러 갑시다 그러면. 자, 그래서 몇 장이냐? 총 열세 장의 올레 카드가 수록이 됐는데, 잠깐만, 얘도 올레네? 이 자식도 올레였어? 코라비아 이건 좀 아니지 않냐? 아니 플루리아까지 올리면은 이거는 뽑아야겠지? 그리고 드라이트론 뉴투, 이제 드라이트론의 신규 카드, 필드 드라이트론 카드가 존재하면은 이 카드의 패 또는 묘지에서 소환한다. 이 번으로 소환되면은 덱에서 드라이트론 몬스터 한 장을 패 넣는다. 참고로 이 번 효과는 엑시즈 소재로 버리면은 다시 묘지에 가기 때문에 이 제약은 할 수 없다고 봐도 돼. 회멸한 도시의 모녀, 뭐 회멸도 뜬다고 하네요. 아무튼 이렇게 열세 장이 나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드라이트론이나 회멸을 안 할 거라면은 거르는 게 맞다고 보긴 합니다. 그러니까 드라이트론, 회멸, 유배, 천비룡을 안 할 거라면 거르는 게 맞아. 그리고 좀 아쉬운 건 초융합하고 화토뿔이 되게 범용성이 좋아가지고 뉴비들한테는 이거 나오면 되게 희소식이긴 한데 나는 다 있다. 제발 저거만 나오지 마라. 다 이해할게. 여기 있는 미친 베로즈까지도 이해할게. 그러니까 제발 이거만 나오지 마. 그러면 칠천 점 있는데 팩강 해볼까요? 올레니? <gasps> 아, 아니 근데 어떻게 베이로스가 이 그래서 발드라스인 거죠?
아빠? 야, 칠천 점 써가지고 얻은 카드. 발드라스 무려 세 장, 라이트는 다크니스 드래곤로드 영 장, 후아로스 영 장. 근데 그래도 다행인 거는 초융합하고 파토플은 안 되긴 했어. 그나마 다행인 거는 얘는 나오면 진짜 가로인데 얘네는 그래도 약간, 아 근데 보일 수 있나? 갈아버릴 수 있긴 한데. 그러면은 오늘 일단은 드라이트론을 하자. 드라이트론은 뉴투 한 장이긴 한데 또 아빠도 있고 나머지 다 있어가지고 일단 의식마법 넣고요. 그리고 파프니르도 넣어주고 노바도 넣어줘요. 아, 베아트는 드라이트론 신규 지원이 기계적 제약 걸려가지고 벤텐이 못 나와요. 그래서 소환을 못해. 원래 드라이트론이 디바이너 한 다음에 벤텐선에서 육육 맞춘 다음에 엑시즈 하는데, 근데 이제는 그게 안 돼. 이게 못 나와. 이 맹세작이어서 발동하기 전에도 못 나오고 후에도 못 나와. 그러면 신규 지원받은 드라이트론 가지고 마스터 한번 가봅시다. 마스터 삼은 가능? 뭐야, 나 왜 선공임? 아, 천비롱이구나. 어, 어트? 오케이. 내가 파프니르 발동. 노바를 가져오고요. 노바를 발동합니다. 덱에서 드라이트론 몬스터 한 장을 선한다. 나올 카드는 베날파. 오호, 알겠어. 무한포영까지 있다. 확인. 하지만 천비령을 죽이는 가장 확실한 공공은 따로 있죠. 뉴투 효과로 덱에서 드라이트론 몬스터 서치를 막지만 괜찮아. 다음 턴 있어요. 나와라, 풍조. 너가 그렇게 나온다면 나는 풍조를 뽑을게. 아, 근데 문제는 이거 소재 제거가 묘지로 안 가고 제외돼가지고 일단은 보자. 크악, 내 마함이. 괜찮아. 너 전개할 수 있어? 어? 뭐야? 너 이 자식 없구나. 이러면 할만한데? 어? 이러면은 이거 소재가 이제 묘지가거든요? 일단 드라이트론 노바를 발동합니다. 에간마를 뽑고요. 이멀전시를 박아. 그 나올 카드는 알제타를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풍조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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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러면은 굳이 쓸 필요 없어. 이러면 내가 굳이 뺄 필요 없고 다음 턴 볼게요. 자, 엔드 할게요. 엔드 할게요. 풍조 그냥 아껴. 아, 노바로 나온 건 파괴되는구나. 아, 뭐야. 아, 노바로 사는 건 end phase에 파괴. 근데 문제는 안 되죠. 와, 무려 파도라 일반 소환. 너무 무섭잖아.
아, 이거 째하네. 그래, 째자. 무게 없애고 나올게요. 아, 그래서 선생님 그 패가 아시죠? 한 장밖에 없는 거. 확실히 천한 장 제한에 춘드라 제한이니까 너네 전개 못하네? 사이버까지 나왔네? 묘지에 베날파를 활동해서 알제타를 묘지로 보내고 이 카드를 소환한다. 그리고 베날파 효과로 가져올 카드는 아빠! 그리고 묘지에 있는 뉴투 효과로 이 카드 묘지에서 특수 소환하고요. 나와라 뉴투! 뉴투 효과를 발동. 덱에서 드라이트론 몬스터 한 장 가져올 수 있지. 일적. 하지만 괜찮아. 하지만 크게 의미는 없어. 뉴투 막히는 거 괜찮아요. 왜냐면 사이버 있거든. 그럼 파프 뮤베타를 받고 나와라 일 레벨 두 마리로 엑시즈 소환! 드라이트론 파프 뮤베타! 뮤베타로 드라이트론 카드 한 장을 더핑. <laughs> 후아로스? 잠시만. 드로우 한 장도 안 주고 싶긴 하거든? 만약에 top draw가 카이맨이나 저거 떠버리면 내가 큰일 나서. 아, 이식 몬스터 하나 나와야 하는데 마한 퍼미션도 듣고 싶고. 아, 대기식만 안 하면 되니까 패에서 나온 거는 상관이 없네요. 아, 그러네? 맞네? 이거 파로스가 덱만 써니까 뮤지도 상관없구나. 아, 등지가 아니었지 저거는. 알제타로 아빠를 버리고 메테오니스를 가져온 다음에 엘감마를 발동. 패에서 버리고 나와라 엘감마! 그 묘지에서 라스를 소환. 잠깐만, 너 이 자식 메인 원인잖아. 메테오니스 드라이트론을 발동. 엘감마, 라스, 그 르타를 소재로 삼아서 이식 소환. 아빠! 그 배틀이다. 파프뮤의 이천과 아빠의 오천 데미지. 이게 드라이트론. 근데 그니까 왜 라투디 없냐? 아 잠깐, 근데 라투디가 없네 왜? 어? 이거 서러운데? <laughs> 그래도 전개는 되게 좋다. 야, 전개를 하라는 질이긴 하네. 솔직히 사이버도 진짜 세 장 필요 없는 것 같아. 두 장만 있어도 돼. 지금 전개 초동이 파프니르에 노바에 그 다음에 원포원에 사이버도 초동 될 수 있고 거의 웬만해서 안 쓰지. 아 잠깐만, 그 자식이다. 와, 아 근데 이거는 막아야 할 것 같은데. 얘는 아 얘는 막아야 하나? 제일 좋은 건 언체인드 가전에 막는 거긴 한데, 아 막자 그냥. 막을게요. 그 전에 페노가 뜰 것 같아가지고 음, 초동이 치는 게 맞겠다. 있으면은 뭐 애초에 페노 나온 다음에 전개하니까. 그렇지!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다. 휴.
와, 잠깐, 우라라 또 있어. 미쳤는데? 디바이너 일수하고요. 디바이너를 발동. 노토스를 버립니다. 포용 바뀌면 상관없어. 포용 바뀌면은 뭐 레벨 못 올리는 건? 그건 아쉽긴 한데. 이러면 패에서 드라이트론 노바를 발동할게요. 증지 있지? 하지만 증식의 질을 발동해도 하루 우라라 부장제다. 라이프 영 돼야겠지? 라이프 영 왜 안돼? <laughs> 라이프 영 왜 안돼? 나와라 유투! 아니, 베날파 가져오고 니비로 있을 수 있긴 하겠다. 니비로 정도? 난 베날파로 에가마 버려요. 그 다음에 아빠를 가져와. 아, 패에서 유배. 아, 그러네. 잠깐, 패에서 유배 나오면은 조금 위험한데? 일단은 파프뷰. 음, 파프뷰로 효과 발동. 알제타를 묘지로 보낸다. 그리고 알제타 발동해서 아빠 버려요. 가져올 카드는 메테오니스 드라이트론. 에가마가 수비로 서는 다음에 공격 이천짜리를 공격 표시 소환되거든? 에가마로 라스를 버리고요. 라스를 공격으로 소환해. 메테오니스 발동. 아빠 나와주세요. 나와라 나의 에이스 카드 드라이트론 메테오니스 아빠. 다음에 배틀. 진짜 있네. 하지만 요거는 막습니다. 무효! 그리고 파괴했네? 그럼 또 나오겠지? 하지만 그것도 막힌다. 아빠의 효과를 발동. 두 번 막을 수 있지. 무효! 그럼 이천과 오천으로 다이렉트 어택! 야, 이 포메이션이어서 이겼다 이거는. 야, 대단한데 이거? 아빠가 그냥 소유 찐네요. <laughs> 와, 이게 드라이트론의 맛? 여기도 호러스가 있구나. 나도 호러스 넣을까?